오늘 법원이 고용부의 손을 들어줬습니다. 이 파리바게뜨의 제빵기사 직접 고용과 관련해서 과태료가 중요한 변수로 떠올랐다고요?
네, 법원이 파리바게뜨의 제빵기사 직접고용 집행정지 신청에서 고용부의 손을 들어주면서 파리바게뜨의 대응이 주목되고 있습니다. 파리바게뜨가 제빵기사 직접고용 마감 시한인 다음 달 오 일 이후 직접 고용 여부를 결정해야 하기 때문인데요. 만약 파리바게뜨가 이에 대한 결정을 내리지 못하면 과태료를 물어, 물어야 합니다. 그러나 파리바게뜨 측이 고용부의 과태료 부과 시 이의 신청에 나설 것으로 알려지면서 과태료 부과 문제가 다시 법정에서 다뤄질 가능성이 커졌습니다. 직고용을 반대하는 제빵기사의 수에 비례해 과태료 금액이 적어질 수 있어 일각에서는 과태료 액수가 제빵기사의 선택에 따라 달렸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 파리바게뜨는 상생기업, 즉 본사, 가맹점, 협력사의 삼 자 합작회사를 대안책으로 제시해 온, 제시해온 만큼 상생기업 쪽으로 제빵기사들을 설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